엄마, 저 강아지 키우고 싶어요.
너의 그 간절함을 알지만 엄마, 엄마의 간절함은 제발 우리 아들이 그 의지를 꺾어주기를.
<laughs> 누나 잠깐만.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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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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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왜?
아니 나와.
왜?
여기 강아지 있어.
아, 씨.
<laughs>
깜짝이야.
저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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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뛰자.
뭐야 이거?
내 개야. 이름 안녕. 안녕하세요.
이거 뭐야?
<laughs> 왜 우리 이름이한테 왜 그래? 저 이름이 어떻게? 이름아 산책 가자. 월월. <laughs>
미치겠다, 너 때문에. 범중아.
아유 불쌍한 우리 이름이, 불쌍한 불쌍한 우리 이름이 처음 왔는데 미치겠다.
어머, 어머, 아, 너무 이쁘네.
어때 이쁘죠? 막상 보니까 이쁘죠?
어. 죽은 거라서, 야, 무생물이라 이쁘다, 무생물이라.
안녕 이름아. 무생물이라고요? 내가 볼때 살아있는데? 그치?
아,
아 귀여워.
범중아, 너 때문에 미치겠다.
와 움직여요.
어, 얘 귀엽다. 할머니가 보시면 귀여워하시겠다, 얘.
조용히 해.
얼마야?
어?
얼마야?
오십. 할머니 이름이에요. 이름이.
아니 나 지금 개 데리고 온 줄 알고 깜짝 놀랐어. 어디 봐. 이렇게 자라지 않고 요만하면 좋겠다. 어머. 어머.
<laughs>